Hi hi 여러분.
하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래도 앵지보다는 체력이 좋을 것 같은 게스트를 모셨고요.
아, 맞아요?
<laughs> 똑바로 좀 앉아주시고 와주세요.
<laughs> 너무 부담스럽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크가. <laughs>
아, 왜 이렇게 다 숙녀가 됐어? 왜 이렇게 란란이 왜 이렇게 이뻐졌어?
아, 나 너무 오랜만에 보긴 해, 맥킴 오빠를.
아, 뭐 뒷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오자마자 시비 건다.
<laughs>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뭐 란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무슨 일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 어렸을 때 봤어.
아, 그래?
그게
아까
<laughs> 한 4년 전인 것 같아.
언제야?
우리 또 레전드 또 엔터 해피엔터 정 직원이었어요 우리 란란이가.
흑비엔터?
거기서 딱 배운 걸로 감성 가서 잘한 거 아니야.
맞아, 맞긴 해, 맞긴 해.
<laughs> 어, 그치?
경험을 쌓긴 했어.
그치 란란아.
근데 왜 아픈 손가락이야?
아무것도 모르는. 어?
란란이? 아, 그니까 란란이 딱 이제 영입해놓고 곧 이따 해체했거든. <laughs>
아.
난 방치가 약간 옛날부터 좀 익숙해. 약간 방치에서.
그래, 너 방치클럽 그 미래까지 바라본 거 아니야?
아, 뭐 무한도전이야, 이거?
<laughs>
다 나와, 파면 팔수록 다 나와.
란란 의상 점검 한 번씩 해보죠.
의상이요?
네.
아, 근데 약간 좀 민망. <laughs> 아, 내가 좀 민망해서.
아니 오늘 뭐, 아, 란란이 뭐야?
아니, 내가 이게 반바지를 입었어.
숏 레깅스?
근데 여기가 좀 민망해.
<laughs> 야, 그러고 하는 게 더 민망해.
인스타 쇼츠에
아, 내가 올 때 그냥 이러고 왔어. <laughs>
뜨는 그 미친 그거? 인스타 쇼츠 아니?
아니, 내가 원래 긴 티를 항상 입고 왔거든? 근데 뭔가 너무 더운 거야. 그래서 오늘은 쇼티에 쇼츠를 입었는데 여기가
와, 오늘 이제 물소몰이 제대로 하겠다.
네.
자, 저희는
자, 준비.
자, 가자. 이제 백숙 먹으러 가자.
일단 잘 타면 2시간 정도 걸려요.
네?
2시간.
2시간.
잘 타면.
백숙 가자 이제.
아닙니다.
<laughs>
올라갑시다. <laughs> 자, 두 가자.
근데 너네는 뭐 스타 뭐 안 들어가?
난 들어갔는데?
얘는 들어가 있지?
아, 방치클럽 맞구나.
<laughs> 거기 스타 하는 데야, 그래도.
루미는 뭐 안 들어가?
나?
아, 맞다. 루미는 컷당했지. 아,
아, 힘드네.
오빠는? 맥킴 오빠는?
나?
어.
나는 무엔터 하고 있잖아. 보라.
근데 스타는 아니잖아. 스타는 안 해?
그니까.
스타는 이제 무창클럽이라는 데가 있었어.
응.
퇴출됐어요.
아, 진짜? 왜?
아, 진짜?
왜?
2패 해가지고.
헐.
언제 나갔었어?
그니까 나 못 봤는데?
나도.
2패에서 방출당했어요.
누구랑 했는데?
보석현한테 2번 졌어.
<laughs>
장난 아니에요.
진짜 모휴먼이다.
네? 석현이 형 잘해.
물어 뜯겼네.
석길이 형 동굴 갔어.
진짜? 왜?
한 달 쉰대.
아, 또 구루미가 고백 안 받아줬네. <laughs> 어?
무슨 소리야. 깜짝 놀라.
구루미야, 좀 사람 살리는 솜씨 좀 받아주지 그랬어.
무슨 소리야. 나는 죽으란 말이야, 그러면?
죽어도 같이 죽겠습니다. 구름이요.
가자! 같이 뒤져버리자!
안돼! 아, 근데 란나 나 얼마 전에 그거 다시 봤거든.
뭐?
존나 웃기더라.
뭐?
란나나 스타하자, 카타하자, 슝슝 뭐였지 그거?
아니? 아쉬워, 슝슝이야,
<laughs>
뭐지?
무슨.
나도 기억이 안 나.
유후!
아.
<laughs> 맥키 오빠 여기서 과일 꺼내 먹어.
어? 어. 여기 이거?
어, 큰바오 간식도 가져왔어.
여기 디스 플러스 옆에 이거?
아, 뭐라는 거야?
<laughs>
와, 디스 플러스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뭔 소린가 했네.
아, 못 찾겠다. 루미야, 네가 찾아줘.
아이씨. 자, 큰바오 간식 먹자. <laughs> 큰바오 뭐 줄까? 오이? 오이?
오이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오이 안 좋아해? 근데 시원하지?
맛있어, 맛있어. 응.
여기서 먹으니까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사과.
아, 개웃기네.
맛있어, 맛있어.
정상이다 하고 왔는데 정상이 아니야.
아.
어, 아, 이거 뭐야?
왜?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아, 어머.
뭔 줄 알았어?
가진 줄 알았어.
아니, 뭔가 아니더라.
와, 근데 란란이 체력 좋은 거 봐. 와, 란란이 지금 이제 몇 살이지?
나 94년생이라서 원래는 31인데 바꿔서.
어. 란란이가 30대라고? 어, 란란이 20대 같은데?
근데 나 윤석열 나이로 30.
어? 아, <laughs> 란란 그래?
바뀐 거로 만 나이 그걸로 30.
아, 여기 다 수준마들이네.
<laughs> 아니 왜냐면 오빠가 나 20대 때 봐서 그래.
<laughs> 어, 아, 근데 란란이는 아직도 그런 어린 느낌 난다.
그래?
뭘 봐? 뭘 보냐고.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 컨디션 괜찮은지 본 거지. 러미야, 근데 진짜 질문 하나 해도 돼?
뭐?
C9 왜 탈락했어?
아, 뭘 탈락 아니야.
<laughs> 아니 탈락했잖아.
또 이렇게 좋게 좋게 하는 거지.
어, 짱다도 들어가는데. 와.
벌써 게임도 못하는데 내가 지금 들어가서 뭐해.
여기가 대박이네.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님?
좋다, 좋다.
인정.
일로 와봐 여기.
우와!
여기 오빠 여기 봐봐. 언니 여기 봐봐. 자연 에어컨임. 여기서 바람 와. 거기 머리 대고 있어봐.
아, 진짜 이 사람을 뭘로 보고.
왜? 아니 여기서 바람이 나온다니까?
바람이 위에서 나오는데 랄라가?
오, 진짜.
맞아?
진짜지?
진짜 나와.
진짜라니까?
해봐, 해봐, 해봐. 이러니까 떨어졌지. <laughs>
<laughs> 아, 나오긴 나오네.
<laughs> 와 사진.
어?
어?
자.
<laughs> 아,
와, 이렇게 킹품 모습 보여주면 이거 란란이 남자 BJ한테 쪽지 오겠는데 이거? 어?
이거 지금 3회차인데 쪽지 한 번도 안 왔어.
<laughs> 왜?
안 나오고 싶어서.
<laughs> 야, 란란아, 너 남자 BJ한테 대시 받은 적 없어?
아, 없어. 근데 다들, 근데 진짜 다들 맨날 물어보거든?
에이.
근데 진짜 없어. 진짜 쪽지 이런 거 안 오던데?
진짜?
어.
단 한 명도?
어. 그냥 뭐 그런 건
루미는 없어? 루미는?
나?
왔지.
어.
컨텐츠.
너 포함?
<laughs> 오늘 너무 포함 드립이야.
관짝 닫어.
받아.
나는 근데 지금도 그 무게 치는 건 나쁘지 않아.
무게 치는 게 뭐야? 드는 거?
어, 체력이 안 좋아서 그렇지.
오. 오빠 집에 아직도 그게 있나? 운동기구?
옛날에 나 그 뭐야 풀업 땡기는 거 보고 구루미 반했잖아.
어?
레알?
어.
내가?
어. 어머, 그렇게 근육이 빨리 생김?
내.
하면서 바로 바로 얼굴 발그레해지더라고.
<laughs>
그래서 혹시 또 루미가 또 나한테 다른 마음 풍길까봐 바로 사진 삭제했지.
존나 어이없네. <laughs> 개 어이없네.
얼굴 붉어지는 게 그때부터 붉어진 거야.
아니, 아, 씨.
봐봐, 반박 못하는 거 봐봐.
어, 짜증나.
아니 열받아서 힘 빠져서 할 말이 없어.
루미가 옛날에 내가 루미 아팠을 때 마카롱 챙겨줬거든.
오. 아, 병문 안 갔었어?
그때 루미 눈빛 또 변하더라고.
<laughs> 미안한데 아니
그래서 화들짝 화들짝 도망갔지. <laughs> 좋아 죽네 루미.
미안해. 존나 어두워가지고 눈빛이 보이지도 않았어.
봐봐.
근데 방송을 안 하긴 한다.
좋아 죽는 거 봐.
와 근데 내가 알았는데 그거 부러진 거 2020년인가 그러더라.
2020년?
어.
4년 전이네?
얼굴이 붉어진 게 2020년이라고?
아 <laughs> 쇄골이
아, 진짜?
그때부터 시작이.
부러진 거 씨.
그때가 마카롱 때야? 그러면?
마카롱. 좋아 죽더라고. 0.1g씩 갉아먹더라. 얼마나 좋았는지.
아 그거 먹고 수술 끝나고 나니까 67kg더라.
<laughs>
씨. <laughs>
67kg? 살 많이 쪘었네 그때.
아니 졸라 부어가지고 그거 수액만 4kg인가 그랬어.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지 뭐. 그때는 누워있는데. 그건 다 나중에 금방 빠지는 살이잖아.
아니야 금방 안 빠져서 다이어트 존나 했잖아.
그 물살이네, 물살.
아 그래?
음.
저 근데 120 아니에요 여러분들. 115예요 115. 내가 오늘 다시 재봤는데 115더라고.
그러면 오늘 백숙 먹으면 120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오늘 이미 운동했잖아. 오늘 0칼로리지 오늘은.
그건 맞긴 해. 오늘 0칼로리. 왜냐면 괜히 먹는데 칼로리 생각하잖아? 그럼 살쪄. 생각하지 마.
아 란란이 또 게스트 초대해놓고 먹는 것도 가격 아끼려고 살찐다고 프레임 씌우는 거 봐.
아니 어차피 언니가 내는 거야. 언니 많이 먹어.
아 그래?
언니가
어.
아 그래?
내는 거야.
원래 이거 수빈법이야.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돼?
두 개 먹어. 뭐?
루미 돈 있어?
<laughs> 아니 근데 나 진짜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느낀 게 난 이렇게 오래는 안 쉬어봤거든? 근데 쉬잖아? 돈 쓸 시간이 너무 많아서 진짜 뭘 안 하는 돈이 쑥쑥쑥 나가.
아 근데 그러니까 원래 장기 휴방인 사람한테는 얻어먹는 게 아니야.
<laughs> 아
국룰이야.
어?
진짜.
란란이가 사. 나도 3일 휴방이었고 루미 장기 휴방이었고 너가 사.
아니, 나 저번에 사고 난 돈도 줬어.
또 사. 장기 휴방인 사람한테 원래 얻어먹는 게 아니야. 국룰이야. 너가 사 란란아.
진짜 사요?
어쩔 수 없지. 장기 휴방인데 어떻게 사냐. 버는 게 없는데.
나도 장기 휴방 할래.
그럼 장기 휴방 하고 와 다음번에 만날 때. <laughs> 그럼 사줄게.
아 존나 웃겨.
나 어제 휴방이고 오늘 아직 방송 안 켰는데 나 장기 휴방으로 안 돼?
<laughs>
장기는 안 돼.
안 돼?
최소 3일은 쉬어야 돼.
아 진짜 맥힘 오빠 이틀 쉬었잖아.
나 3일 쉬었어.
진짜로?
3일부터는 장기 휴방이야. 너가 사.
아 진짜 나 장기 휴방 할 때 나중에 맥힘 오빠 찾아갈 거야.
찾아와.
나 진짜 사람 다 끌고 갈 거야.
사줄게. 아 끌고 와. 사줄게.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아 나 배 아파.
아 어이없어.
어이없어도 봐봐. 이거는 양심의 도덕의 문제인 게 장기 휴방인 사람한테 얻어먹는다? 이건 자기 스스로가 마음 불편해.
알겠어.
너가 사. 지갑 안 가져왔어도 그 카카오페이로 해.
아 <laughs>
이렇게 성장하는 거야 란란아.
아 나 진짜
오빠는 그랬어?
아이 그럼 나는 옛날에 수빈법이 왜 생긴 줄 알아?
광대가 너무 아파.
왜?
내 방송도 아닌데 소고기 씨발 30만 원어치 사주다 수빈법 생긴 거야.
진짜?
아 진짜?
아 맥힘 오빠가 산 거야?
그러니까 수빈이가 고마워.
어 여기가 원조야?
아니 수빈이가 방송 몇 번 도와줘서 고마워서 이제 내가 수빈이 방송으로 간 건데
어.
아.
방송도 켜주는데 왜 사주냐고 막 사람들이 도배해서 수빈법 생긴 거야.
아.
아.
알겠어. 그러면 내가 해피엔터 때 언니 나 해피엔터 때 베비 찍었거든?
야, 그렇지.
아, 그래?
그때 맥키 오빠가 내 런이 아니라 근데 내가
너 그러면 해피엔터 베비런이야?
아니지.
런한 게 아니긴 해.
그건 아니지.
없어졌어.
아, 괘씸하네, 루미. 네가 사. 최초로 법 깰게요. 네가 사. 괘씸한 거 보소. 란란이가 좋은 마음 먹었는데 그걸 옆으로 씌워? 네가 사.
아니 근데 오빠 법이 루미 언니 방송인데 그럼 법으로 따지면 언니가
그러니까 그치. 인정.
아니 저도 만족해요.
사는
저는 되게 재밌는 쇼를 봤다고 생각하고 제가 나겠습니다.
인정.
어? 산다는데?
사야지 근데.
너무 웃겨 진짜.
안 사면 양심 뒤진 거지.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최근에 그 2달 동안 오늘 제일 많이 웃었어.
<laughs> 란란아.
아니
아 근데 나는 내가 살려고 한 게 그때 베비 따고 맥키 오빠가 내 방송으로 맥키 오빠 집에서 술 먹방 켜줬어.
란란아. 이런 말 해도 돼, 란란아? 인간 냄새 씨게 나지? <laughs>
<laughs>
그게 오빠야, 란란아.
나긴 해. 아 그래.
아, 너무 좋다. 와, 벌써 끝났다니.
벌써 끝났어.
내려왔어요 여러분.
역시.
예, 야호 끝났다.
개빠르다.
이거 한 명씩 털어주자.
쉽다 쉬워.
그래.
란란이 서봐, 내가 털어줄게. 막 싸도 되지?
어. <laughs> 아니 왜 위에는 닿지도 않은데 엉덩이 쪽이랑 가방을 해야지 바보야. 거의 걷는 코스고.
오케이 그냥 하는 거야?
응.
여기 좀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오, 잘. <laughs>
야, 그래도 좀 뭔가 하루를 좀 상쾌하기도 하고 뭔가 해낸 것 같은 기분이야.
상쾌하게. 그치?
롯됐다.
왜?
<laughs>
뭐 해낸 것 같은 기분 들면 이제 뭐 하기 싫어지는 거야.